하! 아, 뭐야. 쓰레기통 쪽에서 난 소리 같은데. 아씨, 괜히 놀랐네. 쓰레기통밖에 없잖아. 소리 그놈 뭐냐? 이 쓰레기통. 뭐야? 이상한. 바닥은 왜 이리 축축한 거야? 뭐 일단 가볼까? 할 수 있는 게 가보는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아, 이 웅웅거린 소리는 뭐냐? 왜 자꾸 패턴이 반복되는 거야? 아니, 알 수 없네. 여기 왜 이리 넓냐? 잠깐만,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잠만, 이거 카메라 아니야? 그렇다면 여기 사람이 있다는 증거? 희망을 가져보자.
구멍? 갑자기? 탈출구인가? 아, 좀, 아, 됐다. 맞는 것 같다. 여기 이런 벽돌에 있는 거 보니까 나 지금 탈출한 거야? 아, 다행이다. 죽는 줄 알았네. 근데 여기 왜 이리 어두워. 문 건물로 들어온 탈출한 게 아니었네. 뭐야? 저 빨간색 줄은. 따라가 보자. 뭐 한번 들어가 봐? 에, 뭐라? 여기가 탈출하는 길일 수도 여기는 왜 있는 거야? 갑분싸 분위기 수영장? 이상한데 뭔가? 일단 내려가 보자. 그냥 물 온도는 따뜻하고 분위기가 낯선 수영장 정도인데? 여기는 왜 만들어진 거야 도대체? 뭐 손전등을 가져와서 다행이긴 하네. 아하, 이것만 있으면 어두운 곳은 좀 볼 수 있겠네. 문제는 배터리야. 손전등도 배터리가 있으니까 지금 난 탈출하는 거 빼고 다 관심 없으니까 일단 가야겠다.
그림자를 스토킹합니다. 보인다면 숨거나 달아나세요. 걸어다닌 바이러스, 몬스터 또는 인간. 반격하지 마세요. 만지면 감염됩니다. 가만히 서있지 마세요. 달려. 오, 이게 전부 뭐야? 잠깐, 저거 뭐야? 나뭇잎이네? 이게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. 아, 진짜 개무섭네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아, 맞다. 나 손전등 있었지? 아. 새로운 구역인 것 같네. 여긴 대체 뭐 하는 곳인지? 여기 길 있나? 아이, 그냥 한 바퀴 도는 거였네. 가보자. 여기 어두운 곳으로. 여기가 출구인 걸 수도 있는 게 아니라 다시 노란 벽지에 축축한 카펫이고. 잠깐만, 이거 뭐야? 구멍? 나 들어갈래. 들어갈 수가 없나? 아이, 그건 너무 아쉽네. 이게 뭐야? 아이씨, 뭔가 얘가 먼저 그냥 빨리 나가. 이건 또 뭐야? 빠지면 죽나? 안 빠지게 조심해야지. 아씨, 놀랬네. 여긴 좀 새로운데? 다른 인공적인 구조물? 일단 가봐야겠다. 또 빨간색 선이네. 여기 따라가면 또 뭐라도 있겠지. 이번엔 끝까지 따라가봐야지. 그냥 한번 들어가 보는 거지.
뭔가 괜히 온 느낌? 여기 뭐 왜 초록 조명이냐? 뭐야, 화살 폈네 이제? 이쪽으로 가라는 건가? 여기 인공적인 구조물이 좀 많기도 하니까 믿어봐야지. 응? 저기 뭐 있는데?